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네, 오늘 주인공의 식물은 꽃이 너무 작아 그냥 스쳐 지나가면 꽃이 있는 줄도 예쁜 줄도 모르고 지나쳐버리는 꽃이기에 제가 좋아하는 나태주 시인님의 풀꽃이라는 시로 영상의 문을 열었습니다. 식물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 그럼 식물다큐 TV를 찾아주십시오. 이 안에 답이 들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식물다큐 TV의 강PD입니다. 오늘은 작지만 예쁜 들풀, 알고보니 대박인 고마리와 여뀌라는 주제로 물가에서 항상 붙어다니면서 살아가고 있는 고마리와 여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리와 여뀌는 습한 곳이나 물이 흐르는 도랑, 하천 등에서 뿌리를 내리고 살면서 물을 정화시키는 수질정화 식물로서 큰 역할을 하고 있는 친구들로 하천이나 물이 있는 곳 어디에서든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식물인데요. 정확하게 보지 않으면 같은 식물로 취급하는 수가 있으나 잎을 보면 구분하기가 쉽습니다. 먼저 고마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리는 마디풀과의 한해살이 초본류로 양지바른 들이나 냇가에서 무리지어 서식하는데 키는 1m까지 자라며 질소와 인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물이 깨끗하지 못한, 즉 부영양화된 물의 수질 개선에 한몫을 하는 식물입니다. 고마리라는 이름은 물을 깨끗하게 하는 고마운 이라는 데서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하며 고마니, 고마니떼 등으로 불리는 식물입니다. 줄기는 붉은 꽃일 경우 약간 붉은색을 띠고 흰 꽃일 경우 녹색을 띠며 잎은 서양의 방패 모양으로 세 갈래로 갈라지는데 가운데 잎은 달걀 모양으로 끝이 뾰족하며 양쪽 잎은 대칭을 이루며 옆으로 퍼집니다. 8, 9월에 가지 끝에 피는 작은 꽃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보다 예쁜 꽃이 없을 정도로 아름다우며 연분홍색 또는 흰색의 꽃이 10에서 20개 정도가 뭉쳐서 피는데 수술은 8개, 암술대는 3개이고 씨방은 달걀을 거꾸로 세운 모양 또는 타원형이며 열매는 세모난 달걀 모양이고 황갈색을 띱니다. 어린 잎은 나물 등으로 식용할 수 있으며 민간에서는 줄기와 잎을 지혈제로 사용되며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류머티스 관절염 또는 각종 염증이나 어혈을 제거하는 등 다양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을 보다가 고마리에 대한 좋은 시가 있어 소개해 봅니다.
내 이름 몰랐을 땐 너를 몰랐었다. 내 이름 알고 나니 초가을 바람에 개울가 지천으로 피어나는 것이 너였는데, 꿈꾸듯 꿈꾸듯 꽃잎 열어 보이는 것이 너였는데, 작고 여린 내 꽃잎 자세히 들여다보니 눈물이 난다. 아득하고 푸른 하늘빛 때문에 눈물이 난다. 이정자 시인님의 고마리 사랑이란 시의 일부분인데요. 꽃이 아름다워 눈물이 날 정도라고 하니 여러분들도 지금 바로 개울가나 하천에 나가 고마리의 꽃에 취해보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보이는 식물은 여뀌입니다. 여뀌는 마리풀과의 한해살이 풀로 이루어진 초본류로 아시아 전역에 분포하며 습한 곳이나 물가에서 잘 자라는데, 특히 불안정한 하천이나 개울가에 흐르는 물살에 의해 새롭게 만들어진 땅에서 일시적으로 서식 환경이 만들어지면서 많은 씨앗들이 싹을 틔워 군락을 이루며 살다가 비가 많이 오면 쓸려가기도 하는 식물입니다. 높이는 40에서 80cm 정도이고 가지가 많이 갈라지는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꽃 차례에 작은 열매가 엮어져 있는 모양을 보고 여뀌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하며 매운맛을 낸다고 하여 맵쟁이라는 이름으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줄기는 곧게 서고 가을이 되어 건조해지면 가지가 점차 붉은색을 띠며 어긋나게 달리는 잎은 좁고 길며 끝이 뾰족한 피침형입니다. 6월에서 9월에 걸쳐 피는 꽃은 흰색 끝에 분홍색을 띠며 잎 겨드랑이에서 이삭 모양의 꽃차례로 피는데 꽃차례의 길이가 5에서 10cm로서 이삭이 여물어가면서 무거워져 끝이 처지는 특성이 있으며 열매가 익으면 검은색을 띱니다. 약재로 사용할 때는 가을철 꽃이 필 때 채취하여 햇빛에 말려 사용하는데 한방에서의 생약명은 수료, 택료, 천료라 하여 혈압을 내려주고 위장병 등에 활용된다고 하며 민간에서는 지혈작용이 있어 출혈을 멈추게 하거나 식물체에 탄닌이 들어있어 항균작용이 탁월하며 혈압을 내려주고 소장과 자궁의 긴장도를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식물 전체에 매운맛이 있으며 어린 순은 식용화할 수 있고 예전에는 염색을 하거나 향신료로도 이용되었다고 하며 잎을 짓이겨 물고기를 잡는 데 이용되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어린 잎을 채취하여 생선의 접시에 곁들이는 장식으로 이용하기도 하는데 여뀌가 소화 촉진과 매콤한 맛을 내며 비린내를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서식하는 여뀌의 종류로는 바보여뀌, 가시여뀌, 개여뀌, 꽃여뀌, 장대여뀌, 산여뀌, 털여뀌, 흰여뀌 등 40여 종이 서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개여뀌 꽃이 너무 아름다워 음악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작지만 예쁜 들풀, 알고보니 대박인 고마리와 여뀌 라는 주제로 고마리와 여뀌에 대해 알아보고 개여뀌의 꽃도 감상해 보았는데요. 무심결에 봐서는 고마리인지 여뀌인지 잘 구분이 어려운데요. 잎에서의 다른 점은 고마리의 잎은 방패 모양이고 여뀌의 잎은 길게 생겼으며 고마리의 꽃은 여러 개가 둥글게 모여 피며 여뀌의 꽃은 길게 이삭처럼 되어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자세히 보면 쉽게 구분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모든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식물다큐TV의 강PD였습니다. 감사합니다.